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좋은 움직임 보여준 종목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기 전에 먼저 나스닥 선물 흐름부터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제 장세 보시면 15,000포인트 주요 자리를 뚫어주면서 이렇게 오늘 지금 이제 약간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 매우 좋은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제 여기서 올리고 저항 맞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면서 14,500포인트에서 올라가면서 이제 뚫어줬습니다. 여기를 15,000포인트를 살짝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눌러줄 수는 있습니다. 2, 3일 정도 눌러줄 수는 있지만 이렇게 21선 올리면서 이렇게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가장 베스트 패턴이고요. 지금 이제 위쪽에 저항대가 보여지죠. 이제 15,500포인트 부근에서 저항대가 어느 정도 있다, 이 자리에서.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지지받고 올라가서 여기까지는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어떤 움직임을 맞고 나올지, 여기서 맞고 이렇게 하락 추세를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 움직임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뚫어버리는 움직임 나올지, 이 15,500포인트 부근이 조금 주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단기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눌러주는 흐름 나올 수 있지만 이 자리에서 받쳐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뭐 한 2, 3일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이제 눌림목 자리 보여주는 종목들 노리셔도 되고, 그런 종목들 한번 본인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좋겠고요. 우리나라 지수도 보시면은 비슷한 흐름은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더 안 좋은 흐름이긴 해요. 지금 미국 지수는 21선을 올라탔는데 우리는 여전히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좀 더 뚫어주면서 2800포인트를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2850포인트 부근부터 어느 정도 저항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겠고요. 코스닥도 지금 925포인트를 올라가는 움직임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가 뚫리는 움직임 나오고 나서 눌러주고 미국 증시처럼 이렇게 안정적으로 눌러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와야지 다시 한번 1000포인트, 1050포인트 노리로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목들 보도록 할게요. 먼저 유앤아이입니다. 유앤아이 어제도 설명을 드렸었죠. 지금 이제 타점은 이런 자리, 여기나 아니면 이 자리에 설명을 드렸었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고, 어제 이 자리 이제 말씀드리면서 이런 것들 이제 막 크게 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막 만원대, 9,000원에서 만원대 사이 목표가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제 상한가를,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9,370원을 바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내일장에 이제 뭐 만원대에서 11,000원 사이 이 자리에서 이제 저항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어 보이는 그런 자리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타점이 이런 타점에서 들어가지 않으시면은 여기서 따라 들어가시면 손실을 보기 크기 때문에 내일 뭐 갭 상승을 해서 11,000원에서 10,000원 사이 이 자리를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자리는 충분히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지 긴 꼬리를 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절대 위에서 따라 들어가시지 마시고 이런 자리에 오면은 뭐 살짝 눌러주는 흐름 나오면 여기서 들어가셔가지고 단타성으로 뭐 5%나 10% 정도 짧게 보시면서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되지, 이게 여기서 상한가를 또 간다고 이렇게 노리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거는 매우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흐름이 이제 여기서 나오고 위에서 움직임 나오면서 소화해주는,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는 움직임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움직임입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디지아이인데요. 디지아이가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요런 자리에서 1차적으로 말씀드렸고 잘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고요. 눌러주는 흐름 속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단기적인 흐름 보시면은 여기서 단기적인 흐름이 3,500원이 돌파가 됐죠. 3,500원이 몸통으로 돌파가 됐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 충분히 앞쪽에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도 있고 이평선들 밑에 받쳐주면서 올라오는 흐름으로 정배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지금 흐름에서는 뭐 짧게 보신다 하면 요 자리 한 4,100원, 4,000원대, 4,050원, 그 다음에 요 자리까지, 요까지까지 한 번쯤 도전해 볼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그래서 한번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잘 움직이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충분히 7,000원 뚫어버리면서 올라갈 수 있죠. 지금 흐름에서 이 큰 박스권으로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위쪽으로는 요 가격대, 밑으로는 지금 그어놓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밑으로 보시면 밑에는 2,000원 부근대, 그리고 위로는 7,000원 부근에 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온다 하면 이쪽 가격대, 이쪽 가격대 노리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들어오면 만원대 노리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 이런 것들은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는 그런 움직임으로 보여지는 흐름이고요. 세력들이 아직 나가지는 않았고 언제 출발할지 그런 흐름을 기다리는 그런 차트로 보여지니까요. 다시 한번 흐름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노려보실 분들은 3,250원이나 3,200원 정도 요 밑에 자리 손절가 잡고 좀 길게 보시면 되겠네요. 요 정도 보면 3,050원 정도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거 좋아 보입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신라섬유입니다. 신라섬유도 비슷한 움직임이죠. 이런 것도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을 만들어놨다가 좀 빠졌어요. 지수 안 좋아지고 뭐 전반적으로 추세가 끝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21선 올라타는 흐름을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흔들고 다시 한번 올리는 흐름은 앞쪽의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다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어야 되는데 지금 매물대 자리가 너무 많죠. 이 자리도 있고 뭐 이 위에 자리도 있고 많기 때문에 좀 강력한 흐름이 이쪽에 이렇게 나와줘야지 된다. 그래서 이제 지금 흐름에서 만들어 주어야 될 흐름은 지금 이렇게 움직임 보여주고 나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면서 좀 이렇게 우상향 흐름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한 뭐 다음 주나 뭐 이렇게 흐름이 나온다 하면 올리고 눌러줬다가 이렇게 이평선 밑으로 내려오면서 장기 이평선 밑으로 내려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진 차트이기 때문에요. 이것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오늘 움직임 나온 거 글로벌 텍스프리입니다. 글로벌 텍스프리가 지금 다시 한번 밑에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슈팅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기존에 그어놨던 줄 2600원 1차 처음에 작년에 말씀드렸던 그 자리에서 바로 움직임 나오고 다시 한번 내려왔었는데 여기서 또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상장 이후의 흐름 보시면은 2017년도 상장하고 나서 쭉 하락을 해서 이 밑에 하단부 박스권에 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이제 뭐 코로나가 좀 괜찮아지고 앞으로 이제 그 흐름들이 이제 글로벌 면세점 사업으로 묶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면세점 이제 해외여행도 진행이 되고 코로나가 좀 풀린다 이러면은 이제 뭐 충분히 이 위에까지 5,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글로벌 악재가 지금 있는 상황이라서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런 게 있지만 뭐 한 6개월이나 1년 뒤에는 또 이제 그냥 감기로 해서 별로 뭐 크게 안 와닿고 풀어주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 하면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한번 쭉 충분히 이렇게 올라가면서 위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글로벌텍스프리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흐름이 이제 좀 괜찮은 것들이 에스씨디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다시 한번 자리를 만들고 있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봤었던 디지아이랑 좀 비슷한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올려놓고 올려놓고 이렇게 자리를 만들면서 이 단기적인 흐름만 보시면 기준봉 뜨고 눌러줬는데 여기서 이제 살짝 깰 뻔 하다가 안 깨고 여기 1700원대, 1710원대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움직임인데요. 지금 여기 올라가고 눌러주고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에서 보시면 여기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쭉 한 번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에스씨디랑 지금 보시면 디지아이인가요? 아까 봤던 디지아이랑 이런 것들은 지금 자리가 좀 비슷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손절가 잡고 대응해 보시면 괜찮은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타점에 들어가셔가지고 기다림 속에서 본인 기준에 맞게 그렇게 수익을 챙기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지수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15,050포인트, 15,500포인트까지는 상승 흐름이 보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요. 조금 눌림목 자리가 나온다 이러면 한 번쯤 베팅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흐름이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